구독, 좋아요, 꾹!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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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우리 군우님.
네.
닉네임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제 본명이어가지고,
아, 닉네임이 본명으로 되어 있어서 그러면은 본인의 그냥 별명 같은 거?
별명?
네.
그냥 군으로 할게요.
군? 군우?
네.
그래요. 구누님, 구누님.
네.
자, 지금부터 나이, 사는 곳, 키, 몸무게, 성향 이렇게 5가지 정보 야무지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게요.
서울 살고,
서울 살고 28,
28, 173에 63,
173에 63,
바텀이에요.
바텀이에요. <laughs> 우리 오늘 자매복 터졌다 오늘. <laughs> 그래, 우리 군우님께서는 지금 하고 계신 일이 어떻게 되시는지.
자영업, 자영업이에요.
자영업을 하고 계셔요.
네네.
우리 군우님 저랑 동갑이신 건가요? 지금 아까 나이가 어떻게 된다고 하셨죠?
아, 28 동갑인 것 같아요.
동갑이시고, 우리 군우님 혹시 지금 누워 계세요?
네네. 네.
누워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약간 좀 이렇게 그 성대가 약간 눌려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근데 지금 군우님 혹시 라인으로 번개 같은 것도 하세요? <laughs> 지금
아, 아니요, 그냥 저, 뭐지, 예전에 한번 만들었다가 방금 깔았어요.
오랜만에 다시 깔아가지고 지금 프로필 사진이 벗고 계신 사진이어가지고 몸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몸이. 몸 사진을 지금 올려두셨는데 몸 굉장히 예쁘네요. 딱딱 잡혀있는 살짝 운동하는 몸인 것 같은데?
아, 네. 운동은 꾸준히 하려고 하죠.
운동은 꾸준히 하고 계시고. 그래요, 여러분들 이제 질문 한 번씩 할게요. 또 3분 가실게요. 지금 밀려있는 통화가 많으니까 이제 짧게 짧게 조금씩 할게요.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몸 사진 같이 보자고 하는데 군우님이 근데 그죠?
아, 안 돼, 안 돼요. <laughs>
지금 얼굴이 나와 있어가지고 목 아래로 잘라가지고 보여주는 것도 좀 웃긴 것 같고 토르소 마냥 그죠?
네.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어머, 복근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본인이 닮았다고 듣는 연예인 얘기해주세요.
헬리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우리 슈퍼주니어 음악 천재 헬리 씨를 닮았다는 얘기를 듣는다고 하시네요.
네.
좀 닮은 것 같아요. 약간 근데 되게 어리게 생기셨다. 동안이라는 소리 많이 들으시죠?
아, 네. 약간
여러분들 근후님이 아니고 구두, 구누, 구두 아니고 구누, 구누.
고민이 하나 있어요. 이거 한번 여쭤보고 싶어.
아, 고민 상담.
네. 제가 애인 만났는데, 여태까지 이제 친구가 한 명도 없거든요.
네.
네, 애인 항상 꾸준히 있었는데, 아, 지금은 없어요.
아, 지금 애인이 있다. 아, 지금은 없고.
예, 애인은 어떻게든 만날 수는 있는데, 친구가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친구가 있었으면 하는데,
아, 네.
그래서 이게 조금 어떻게 하면 좀 친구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게 고민이거든요.
제 생각에는 왠지 본인 연애 스타일이 약간 좀 데이트하는 거 좋아하고 애인이랑 둘이 있는 걸 좋아한다, 이거죠?
딱히 그런 건 아닌데 친구를 좀 사귀고 싶은데 잘 안 돼요.
네. 예.
제가 뭐 클럽을 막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활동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라서.
술도 잘 안 드세요, 혹시?
네, 맞아요.
아, 술을 잘 못하고 술자리나 클럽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이쪽 친구를 만들기가 힘들다.
술을 잘 못해요.
근데 애인은 계속 있었다.
차라리 애인 만드는 게 더 쉬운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어머. 이 친구, 아, 용심나. 아, 짜증나. 아, 머릿털 곤두서. 그래요. 아무튼 뭐 헬리 닮았고 이렇게 또 약간 야무진 이런 균형 잡힌 몸매를 지니고 계셔가지고 애인은 쉽게 쉽게 만들 수가 있는데 내가 술자리를 별로 안 좋아하고 클럽을 안 좋아하기에 종로와 이태원을 안 나가기에 친구를 만들기가 힘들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김똘똘님? 이라고 지금 고민을 저한테 털어놓았는데요. <laughs> 일단은 사람들 만나는 그런 모임 같은 걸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동아리 이런 거?
동호회, 동아리 그런 것도 있고, 우리 제 주변에도 여러분들 술을 한 모금도 못 마시는 친구들이 있어요. 진짜로. 한 모금만 마셔도 그 알코올 알러지랑 막 그런 것도 있고, 아무튼 막 몸이 안 좋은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친구들 중에서 술을 안 마시는 친구들이 있지만 내가 친구들과 같이 놀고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술자리를 가는 거죠. 그거는 내가 좀 술을 안 좋아하고 술자리를 안 좋아하더라도 그래도 술 마시는 술자리가 가장 친구들 사귀기엔 제일 좋은 자리라서 좀 뭐 술번개 같은 것도 요즘에 여러분들 술 권유하는 사람들 없어요. 술번개도 여러분들 술 못 마셔도 나가도 가가지고 뭐 그냥 놀 수 있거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주변에 술 못 마시는 친구들한테는 술 안 먹이거든요.
네네.
근데도 같이 잘 놀아요. 클럽에서도 춤 같이 잘 추고. 그거는 조금 몇 번씩 접해보다 보면은 그래도 재밌어질 거예요. 한번 술 안 마시고 노는 거를 연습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네네.
그리고 A는 혹시 어떤 식으로 만나시나요? 보통 어떤 식으로 만들어요?
어플이죠, 어플.
아, 어플, 뭐 제이모 어플 이런 거로?
네네. 네네.
제이모 어플로 보통 만든다 라고 하셨어요. 군우님 혹시 애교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네.
라고 지금 태민님께서 요청을 하시네요.
어떤 애교요?
뭐 그냥 아무 애교 같은 거? 아니면 뭐 구독 좋아요 꾹 앙 이 정도?
앙. 구독, 좋아요, 앙. 응? 이런 건가?
구독 좋아요 앙. 식되는 연예인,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연예인을 알려주세요.
저요? 피오. 요새 피오 굉장히 매력 있어요.
퓨요?
피오, 피오.
피오?
블락비, 피오.
아, 블락비 피오.
네. 네네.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을까봐 제가 사진 빠르게 한 장 보여드릴게요. 블락비 피오. 나도 누군지 얼굴이 가물가물하네. 약간 원숭이상 좋아하시나 보다, 그죠?
아, 원숭이상이라기보다 약간 행동이 귀엽더라고요. 신설기에서.
음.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스타일을 선호하신대요. 혹시 여러분들 지금부터 다시 한번 갈게요. 우리 군우님, 28살이고 서울 사시는 분이고요. 173에 63kg이라고 하셨죠?
네네.
그리고 bottom이시래요. 그리고 지금 끼도 별로 없는 것 같고, 굉장히 지금 여러분들 몸매가 균형이 딱딱 잡혀 있어요. 혹시 피오를 닮았다, 내가 피오를 닮았다는 분들은 우리 김똘똘 여기 채팅창에 이제 군우님 올라오시면은 한 번씩 <laughs> 추파를 던져보세요. 알았죠, 여러분들? <laughs> 사랑이 넘쳐나는 김똘똘 방송이 되기를 <laughs> 다 같이 기도하자고요. 그래, 아무튼 오늘 너무너무 또 재밌는 전화통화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군우님.
네네.
그래, 우리 채팅창에서 자주자주 뵈어요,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 친구들 많이 많이 사귀시길 바랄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